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보트칠성 Kim Hwa Hyun 점성가입니다. 공인중개사 민법 천기누설을 시작하겠습니다. 핵심 33. 임차권 양도와 전대. 1번 임대인 동의 있는 임차물 전대. 기역. 임대인이 전대차를 동의한 경우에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로 임대차를 해지, 종료한 경우에도 전차인 권리는 소멸하지 않는다. 소멸하지 않는다. 니은. 임대차와 전대차가 모두 종료한 경우 전차인이 임대인에게 직접 목적물을 명도하면 전차인은 전대인에게 목적물 인도 의무를 면한다. 면한다. 디귿. 임대차 계약이 해지 통고로 인하여 종료된 경우에는 그 임대물이 적법하게 전대되었을 때 임대인은 전차인에 대해서 그 사유를 통지하지 아니하면 해지로서 전차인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리을. 다만 임차인의 차임연체액이 이기 차임액에 달함에 따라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 경우에는 전차인에 대해서 그 사유를 통지하지 않더라도 해지로서 전차인에게 대항할 수 있다. 미음. 적법한 건물 전차인이 그 사용 편익으로 해서 임대인 동의를 얻어 이에 부속한 물건이 있는 때 전대차 종료 시 임대인에 대해서 그 부속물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2번. 임대인 동의 없는 양도 전대. 기역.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다만 임차인의 무단양도 전대가 임대인에 대한 배신행위라고 인정할 수 없는 특별한 사정, 부부가 동거하면서 가구점을 운영이 있는 경우에는 해지권이 제한된다. 니은. 당사자 간의 무단양도 전대 계약 자체는 유효이다. 따라서 임차인은 전차인에게 목적물을 인도하여 전차인이 사용 수익할 수 있도록 할 의무가 있다. 그리고 임차인은 임대인 동의를 얻어줄 의무를 부담한다.
디귿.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다만 임대인은 임대차를 해지하지 않는 한 임차인에게 차임을 받으므로 전차인 또는 양수인에게 차임 상당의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 이 시간에 임차권 양도 전대했습니다. 감사합니다.